아, 여기서 찍어야겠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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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조심 좀. 오케이.
버튼을 눌러 모드를 선택하세요.
네. 세팅, 플레이 one.
자, 지금 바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파이팅!
파이팅.
First quarter 준비하시고 시작!
또, 세게, 오! 오! 아하하. 오! 오, 생각보단 잘하는데, 자기야? 아, 아, 말하자마자, 아,
아, 이게 목표 낮이가 있네.
어.
안 돼!
와우. 오. 제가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오.
나 방금 넘어봤어?
오. 어.
쿼터 종료.
쿼터 종료.
아쉽네요.
아, 웃겨.
실패했습니다.
실패.
아까 넘어봤어?
자, 지금 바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파이팅!
별이 18점이었어요.
준비하시고 시작!
쉽지 않아요. 쉽나? 뭐지? 잘하지 마요. <laughs> 안 돼. 아, 동점. 아, 넘었어. 뭐지? <laughs> 그거 해봤어요? 뭐지?
Second quarter 준비하시고 시작! 골!
점수 뭐야, 대체.
득점!
게임만 하셨나?
안 돼. 안 돼. 야,
우와. 우와. 76점.
쿼터 종료. 오, good! 쿼터를 통과했습니다.
어, 또 통과했어?
통과했대, 와.
Go! Third quarter 준비하시고 시작!
대박. 어머, 어머. 한 김에 88점 만들어봐요. 우와. 어머, 넘겼어.
쿼터 종료. 아쉽네요. 쿼터 통과에 실패했습니다.
완전 높게 했는데?